사상 초유의 폭염 사태가 터졌습니다. 지구 곳곳이 불바다가 되고 유럽과 미주 전역이 아비규환으로 초토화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한 나라만이 평온하게 일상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오만했던 외국 기자의 편견은 무참히 박살났고 그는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경악했습니다. 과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한국만이 멀쩡한 이유, 그 충격적 진실을 지금부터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핀란드 라플란드주 산타마을에서 카메라 뷰파인더를 통해 바라본 광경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 전혀 달랐습니다. 하얀 눈으로 덮여 있어야 할 마을 곳곳에는 갈색 흙이 드러나 있었고 순록들이 나무 그늘 아래로 모여들어 물통에서 물을 마시고 있더군요. 기온계는 오후 두 시에 삼십이 도를 가리키고 있었는데 이곳 주민들조차 이런 더위는 처음이라며 당황해하고 있었습니다. 산타마을 관리인은 제게 다가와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상황을 설명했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감출 수 없는 당혹감이 묻어나고 있었어요. 순록 우리 옆에서 직원들이 매 시간마다 물을 보충하는 모습을 지켜보니 이곳이 더 이상 동화 속 겨울 왕국이 아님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핀란드 기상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날로 십오 일 연속 삼십 도 이상을 기록했다고 하더군요. 천구백육십일 년 기상 관측을 시작한 이후 최장 기록이라는 설명이 덧붙었을 때 저는 이것이 단순한 이상 기후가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카메라 렌즈 너머로 보이는 순록들의 힘없는 모습이 마치 지구 전체의 상황을 대변하는 것 같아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그날 저녁 숙소로 돌아와서야 이 모든 것이 시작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숙소 방에서 노트북을 열자마자 비비씨 본사에서 온 긴급 메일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제목부터가 심상치 않았어요. 서울 특파 임무라니 말이죠. 메일 내용을 읽어보니 편집장의 지시가 명확했습니다. 한국이 이 폭염 속에서도 도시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하고 있다는 보고가 들어왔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그 다음 문장에서 제가 느낀 것은 의혹이었습니다. 과연 그것이 정말 가능한 일일까 하는 의문이 들었거든요. 불과 몇 시간 전만 해도 본사 회의실에서 동료들이 아시아 도시들의 위기 대응을 두고 비아냥거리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그들은 늘 보여주기식 쇼라며 코웃음을 쳤었거든요. 특히 한국 같은 나라들의 발표는 더욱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각 그리스와 튀르키예에서는 사십오 도와 오십 극한 폭염으로 대형 산불이 발생해 수천 명이 긴급 대피하고 있다는 속보가 연달아 올라오고 있었어요. 화면을 통해 전해지는 유럽 각지의 참혹한 현실을 보면서 저는 이번 취재가 단순한 뉴스 소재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지구가 어떻게 생존할 수 있는가에 대한 중요한 검증이 될 거라는 예감이 들었거든요. 히드로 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상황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이었습니다.
터미널 내부의 에어컨 시스템이 과부하로 멈춘 상태였고 승객들이 부채질을 하며 땀을 닦고 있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어요. 대기실 한쪽에서는 노인 한 분이 더위를 이기지 못해 쓰러져 응급요원들이 들것으로 옮기고 있었습니다. 동료 촬영 감독이 스마트폰을 제게 들이밀며 서울의 현재 기온을 보여줬는데 삼십 점 육 도의 체감온도는 삼십삼 도라고 표시되어 있더군요. 저는 그 숫자를 보고 피식 웃음이 나왔습니다. 지금 런던이 사십이 도인데도 이 지경인데 아시아가 그보다 높은 온도를 멀쩡히 견딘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탑승 게이트로 향하는 길에 본사 데스크에서 전화가 걸려왔는데 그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더 날카로웠습니다. 시청률이 걸린 중요한 건이니 자극적으로 찍어오라는 지시였고 한국을 미화할 필요는 없다는 당부까지 덧붙였어요. 통화를 끊고 나서야 제 마음속에 묘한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비비씨 기자로서 냉정하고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해야 할까? 아니면 정말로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진실을 파헤쳐야 할까 하는 고민이 들었거든요. 탑승교를 통해 비행기에 오르면서 창밖으로 런던의 모습을 내려다봤습니다. 평소라면 질서정연하게 돌아가는 도시였지만 지금은 곳곳에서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좌석에 앉아 안전벨트를 매면서 저는 계속 생각에 잠겼습니다. 만약 한국이 정말로 이 극한의 폭염을 효과적으로 통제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배워야 할 생존 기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열두 시간의 비행 시간 동안 저는 불신과 기대라는 두 가지 상반된 감정을 품고 있었습니다. 기내에서 제공된 식사를 먹으면서도 계속 스마트폰으로 세계 각지의 폭염 상황을 확인했는데 상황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었어요. 스페인에서는 오십 도를 넘나드는 기온으로 인해 철로가 휘어졌다는 뉴스가 올라왔고 독일에서는 고속도로 아스팔트가 녹아내려 통행이 금지됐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비행기가 고도를 높여가면서 저는 이번 취재가 제 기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 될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들었어요. 그렇게 저는 복잡한 마음을 안고 한국이라는 미지의 땅을 향해 날아가고 있었습니다. 탑승교 입구에 발을 내딛는 순간 후끈한 열기가 제 얼굴을 덮쳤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바깥 공기는 뜨거웠고 런던에서 겪었던 그 숨막히는 더위와 별반 다르지 않아 보였어요. 하지만 몇 발자국 더 걸어 탑승교 내부로 들어서자 갑자기 공기의 질감이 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온도계를 확인해 보니 정확히 이십사 도를 가리키고 있었고 일정하고 부드러운 냉기가 전체 공간에 고르게 흐르고 있더군요. 벽면을 가득 채운 대형 스크린에는 실시간 온도, 습도, 공기질 데이터가 수치로 표시되어 있었는데 각 구역별로 냉방 설정이 다르게 되어 있다는 상세한 안내문까지 붙어 있었습니다.
이런 체계적인 시스템을 본 것은 처음이었어요. 단순히 에어컨을 틀어놓은 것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계산된 환경 제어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입국장으로 향하는 길목에서 마주친 공항 직원들의 표정은 차분했고 히드로 공항에서 봤던 것처럼 피로에 지치거나 당황한 기색은 전혀 찾을 수 없었어요. 그들은 단정한 유니폼을 입고 있었고 땀 한 방울 흘리지 않은 채 업무를 처리하고 있었습니다. 수화물 벨트 구역에 도착해보니 이미 제 짐이 나와 있었는데 나중에 국토부 관계자의 설명을 들어보니 폭염기에는 지연 방지를 위해 자동화 수화물 시스템을 특별 가동한다고 하더군요. 동행한 촬영 감독이 주변을 둘러보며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런 완벽한 세팅을 본 적이 있느냐는 말이었어요. 저 역시 같은 생각이었지만 아직은 의심을 완전히 거두지 않고 있었습니다. 혹시 이 모든 것이 외국 기자들을 위한 홍보용 쇼일 뿐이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거든요. 하지만 공항 전체에서 느껴지는 이 체계적이고 안정적인 분위기는 단순한 연출로는 만들어낼 수 없는 것 같았습니다. 입국 심사를 받으면서 저는 히드로 공항의 혼돈스러운 모습과 이곳의 차분한 분위기를 계속 비교하게 됐어요. 심사관은 정중하게 입국 목적을 물었고 제가 비비씨 기자라고 소개하자 한국의 폭염 대응 시스템을 취재하러 왔다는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환영한다는 인사를 건넸습니다. 공항을 빠져나오면서 저는 처음으로 이번 취재가 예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것이 홍보용 쇼일 뿐이라는 제 선입견에 첫 번째 균열이 생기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서울 외곽에 위치한 대형 물류센터를 찾았습니다. 센터 밖 주차장에서 내리자마자 뜨거운 햇살이 제 피부를 태우는 것 같았어요. 휴대용 온도계로 측정해보니 체감 온도가 삼십오 도를 넘어서고 있었는데 유럽에서 겪었던 그 숨막히는 더위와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물류센터의 입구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마치 다른 세계로 이동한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내부 온도는 정확히 이십육 도로 맞춰져 있었고 습도까지 쾌적한 수준으로 조절되어 있었습니다. 안내를 맡은 직원은 저희를 작업 현장으로 데려가면서 이곳의 운영 원칙에 대해 설명해 줬는데 두 시간마다 이십 분의 휴식이 보장되고 폭염 경보가 발령될 시에는 근무자가 개인 판단으로 업무를 즉시 중단할 권한이 있다고 하더군요. 이런 시스템을 처음 들어봤기 때문에 저는 다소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작업 현장에서 만난 택배기사 박 씨는 인터뷰에 응하면서 예전 같으면 몸이 아파도 참고 일했을 텐데 이제는 조금이라도 몸에 이상이 생기면 바로 작업을 멈춘다고 말했어요.
회사에서 그것을 당연한 권리로 보장해주기 때문이라는 설명이 뒤따랐습니다. 휴게 공간으로 이동해보니 그곳에는 전해질 음료와 냉각 의류, 이동식 에어컨까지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폭염기 근로자들을 위해 회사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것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문득 그리스에서 만났던 관광객들이 화염을 피해 해변으로 대피하던 장면이 떠올랐어요. 그때 그들의 절망적인 표정과 지금 이곳 근로자들의 여유로운 모습이 극명한 대조를 이뤘습니다. 무심코 제 입에서 이런 말이 흘러나왔어요. 이건 단순한 복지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체계적인 설계라고 말이죠. 촬영 감독도 제 말에 깊이 공감한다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때 처음으로 저는 한국이 정말로 무언가 근본적으로 다른 접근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것은 단순히 더위를 견디는 차원을 넘어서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면서 사회 시스템을 유지하는 고도의 전략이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물류센터를 나서면서 저는 이번 취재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깊은 차원의 이야기가 될 것 같다는 예감이 들었어요. 코레일 관제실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마치 우주항공센터에 온 듯한 착각을 했습니다. 거대한 벽면을 가득 채운 모니터들에는 전국 철도, 노선별 레일 온도와 열차 운행 상황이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었어요. 각각의 화면마다 수많은 데이터가 초 단위로 업데이트되고 있었는데 이런 정밀한 시스템을 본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관제실 책임자가 저희에게 다가와 시스템 운영 원리를 설명해 줬는데 레일 온도가 오십오 도에 도달하면 열차 서행 조치가 취해지고 육십사 도에 이르면 운행을 완전히 중단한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그런 극한 상황에 도달하기 전에 자동 살수 시스템이 작동한다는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호기심이 생겨서 그 시스템이 정말 자동으로 작동하는지 물어봤어요. 담당자는 마우스로 화면의 한 지점을 가리키며 전국 사백오십칠 개 지점에 설치된 살수 장치가 온도 사십팔 도를 감지하는 순간 즉시 물을 분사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다른 모니터에는 에이아이가 이틀 후에 레일 온도까지 예측한 그래프가 표시되어 있었는데 이 덕분에 미리 대응책을 마련할 수 있다는 부연 설명이 뒤따랐어요. 저는 무심코 그래서 올여름에도 열차 지연이 없었다는 이야기가 사실이냐고 물어봤습니다. 관제실 직원은 웃으면서 대답했는데 올해 폭염 기록을 여러 차례 갈아치웠지만 열차 지연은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유럽에서 겪었던 철도 대란이 떠올랐어요. 스페인에서는 레일이 휘어져서 기차 운행이 며칠간 중단됐고 독일에서도 선로 손상으로 인한 지연이 속출했었거든요. 그런데 이곳에서는 더 높은 기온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정시 운행을 유지하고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관제실을 둘러보면서 저는 이것이 단순한 기술력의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십 년 전부터 차근차근 준비해온 시스템의 결과물이라는 설명을 들으니 한국의 접근 방식이 얼마나 장기적이고 체계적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이곳을 나서면서 저는 한국이 단순히 위기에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위기를 예측하고 미리 차단하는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사실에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한국교통안전공단의 케이세이프 프로젝트 시현장은 또 다른 충격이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미래 도시의 관제센터 같은 분위기가 물씬 풍겨왔어요. 대형 화면에 서울 전역의 도로 지도가 나타나자 에이아이 실시간으로 교통사고 위험 구간들을 빨간색으로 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담당 연구원의 설명에 따르면 이 시스템은 운전자의 신호위반 패턴부터 급정지 습관까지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분석한다고 하더군요. 시연 중에 특정 구간에서 갑자기 위험 경고음이 울렸는데 그 순간 해당 지역의 교통 상황이 세밀하게 화면에 표시됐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이 추석이나 설날 같은 대규모 귀성철 대책 수립에도 핵심적으로 활용된다는 설명을 들으니 한국의 교통관리가 얼마나 과학적인지 실감할 수 있었어요. 저는 그리스에서 산불 대피 과정에서 도로 혼잡으로 인해 대피가 늦어졌던 경험을 떠올렸습니다. 만약 그때 이런 시스템이 있었다면 얼마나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촬영 감독이 제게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건 정말 미래에서나 볼 수 있을 것 같은 기술이라고 말이에요. 저 역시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한국이 보여주는 것은 단순히 현재의 위기를 살아남는 방법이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는 체계적인 접근법이었어요. 시현장을 둘러보면서 저는 한국의 발전상이 어떤 철학에 기반하고 있는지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문제가 발생한 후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미리 예측하고 차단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었어요. 이것은 단순한 기술적 우수성을 넘어서 사회 전체가 위기에 대비하는 근본적인 사고방식의 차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현장을 나서면서 저는 이번 취재를 통해 한국이 세계에 보여줄 수 있는 가치가 무엇인지 점점 명확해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세 번째 취재일, 저는 다시 물류센터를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어서였어요. 하지만 오후 두 시경 갑작스럽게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전력 과부하로 인해 센터 내부의 냉방 시스템이 일시적으로 멈춘 것이었어요. 불과 몇 분 만에 내부 온도가 급격히 올라가기 시작했고 근로자들이 얼굴을 찡그리며 손으로 부채질을 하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동행한 촬영 감독이 제게 비아냥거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봐라, 결국 똑같지 않느냐고 말이죠. 저 역시 순간적으로 그동안 품고 있던 의심이 되살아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역시 이 모든 것이 겉으로만 그럴듯하게 포장된 홍보용 쇼였나 하는 생각이 머리를 스쳐 지나갔거든요.
근로자들이 땀을 흘리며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니 결국 한국도 다른 나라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실망감이 밀려왔어요. 하지만 바로 그때 물류센터 관리팀이 즉시 비상대응에 나서는 모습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비상발전기가 가동되기 시작했고 정확히 십 분 만에 센터 내부 온도가 다시 안정적인 수준으로 돌아왔습니다. 관리자는 저희에게 다가와 침착하게 상황을 설명했어요. 이런 상황에 대비한 매뉴얼이 미리 준비되어 있고 직원들은 정기적으로 비상대응 훈련을 받는다고 하더군요. 그의 말에 따르면 이것은 예상치 못한 사고가 아니라 준비된 위기 대응의 일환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말을 듣고 잠시 멈칫했어요. 과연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혼란스러웠거든요. 유럽에서라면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최소 몇 시간은 복구의 시간이 걸렸을 텐데 이곳에서는 십 분 만에 모든 것이 정상화됐습니다. 근로자들도 당황하기보다는 차분하게 매뉴얼에 따라 대응하는 모습이었어요. 이 경험을 통해 저는 한국의 시스템이 완벽하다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함까지도 미리 계산해 놓고 대비책을 마련해 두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위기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진정한 실력을 보여주는 순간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오후에는 서울 시내에 있는 한 쿨링 쉘터를 방문했습니다. 건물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노인 전용 냉각 조끼와 전해질 음료가 깔끔하게 비치되어 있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어요. 이런 세심한 배려를 보면서 저는 한국의 폭염 대응이 단순히 기술적인 측면에만 머물지 않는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쉼터 안내를 맡고 있던 칠십 대 자원봉사자가 저희에게 다가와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을 걸어왔어요. 그분이 하신 말씀이 제게는 정말 인상 깊었는데 더위는 싸워서 이기는 대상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야 할 조건이라는 철학적인 표현이었습니다. 이 한 문장이 제 마음속에 이상하게 깊이 박혔어요. 마치 한국 사회 전체의 접근 방식을 함축하고 있는 것 같았거든요. 쉼터 내부를 둘러보니 아이들이 조용히 책을 읽고 있고 노인분들이 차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는 평화로운 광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이곳은 단순히 더위를 피하는 임시 대피소가 아니라 지역사회가 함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공동체 공간이라는 인상을 받았어요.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첨단 기술보다도 근본적인 철학으로 움직이는 사회라는 사실을 말이에요. 유럽에서 목격했던 것은 개인이 혼자서 위기에 맞서 싸우는 모습이었지만 이곳에서는 사회 전체가 하나의 유기체처럼 연결되어 서로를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쉼터에서 만난 사람들의 표정에는 절망이나 두려움 대신 여유와 신뢰가 묻어나고 있었어요.
이들은 정부와 사회 시스템을 믿고 있었고 그 믿음이 현실이 되어 자신들을 보호하고 있다는 확신을 갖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자원봉사자 할아버지의 말씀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어요. 더위와 함께 사는 법을 배운 사회라는 표현이 이제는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실체가 있는 철학으로 다가왔습니다. 쉼터를 나서면서 저는 이번 취재가 기술 시스템에 대한 보고서가 아니라 사회 철학에 대한 탐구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실감했어요. 그날 밤 호텔 방에서 비비씨 본사 데스크와 화상회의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회의가 시작되자마자 편집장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시청률을 위해서는 자극적인 소재가 필요하다면서 아시아식 보여주기 행정이라는 프레임으로 기사를 구성하라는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저는 화면을 통해 그의 표정을 바라보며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아니라고 말이죠. 이것은 쇼가 아니라 그들이 이십 년 동안 차근차근 준비해온 진짜 시스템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편집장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어요. 제가 기자라는 사실을 잊고 있는 것 같다면서 감동할 게 아니라 객관적인 사실을 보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대답했어요. 제가 보고 있는 것이 바로 객관적인 사실이라고 말이죠. 이것은 생존을 위한 철학이고 세계가 배워야 할 모델이라는 확신을 전달했습니다. 회의실 분위기는 점점 험악해졌고 결국 고성이 오가며 화상회의가 끝났어요. 회의가 끝난 후 저는 한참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제 마음속에서 기자 에밀리와 인간 에밀리가 치열하게 갈등하고 있었거든요. 비비씨 기자로서 갖춰야 할 냉정함과 객관성, 그리고 지난 며칠간 제가 직접 목격한 감동적인 현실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민이 깊어졌어요. 편집장의 말도 일리가 있었습니다. 기자는 팩트를 전달하는 사람이지 특정 국가를 홍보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 말이죠. 하지만 동시에 제가 목격한 한국의 현실은 너무나 명확했고 이것을 왜곡하거나 축소해서 전달하는 것은 오히려 진실에 대한 배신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면서 저는 깨달았어요. 이번 취재를 통해 제가 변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더 이상 예전의 에밀리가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새벽까지 잠 못 이루며 고민한 끝에 저는 하나의 결론에 도달했어요. 진실을 전하는 것이 기자의 가장 중요한 임무라는 확신 말이죠. 다음 날 오전 서울시 기후변화 대응 상황실에서 윤세진 국장과의 인터뷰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상황실에 들어서자 또 다시 정교한 모니터링 시스템들이 제 눈길을 끌었어요.
윤 국장은 정중하게 저희를 맞이하며 서울의 폭염 대응 전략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인터뷰 중간에 저는 궁금해서 질문을 던졌어요. 도대체 어떻게 이 모든 것이 가능한지 말이죠. 그는 잠시 침묵하며 생각에 잠기더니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폭염은 피할 수 있는 적이 아니라 함께 살아야 할 조건이라는 철학적인 답변이었어요. 그래서 서울시는 이십 년 전부터 매년 조금씩 시스템을 개선해왔다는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흔들림 없는 확신이 담겨 있었고 이것이 단순한 행정적 대응이 아니라 도시 전체의 생존 전략이라는 믿음이 느껴졌어요. 이 한 문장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서 지난 며칠간의 모든 경험들이 하나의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모든 것이 명확해졌어요. 서울이 보여준 것은 기술의 우수성이 아니라 철학의 힘이었습니다. 이들은 위기를 적으로 여기지 않고 함께 살아갈 조건으로 받아들였고 그에 맞는 사회 시스템을 차근차근 구축해온 것이었어요. 물류센터에서 본 근로자 보호 시스템도, 철도 관제실의 정밀한 예측 시스템도, 교통안전공단의 에이아이 기술도 모두 이 철학에서 출발한 것들이었습니다. 윤 국장과의 대화를 마치고 나서 저는 확신을 가질 수 있었어요. 한국이 세계에 보여주고 있는 것은 단순한 기술적 해법이 아니라 위기 시대를 살아가는 새로운 사회 모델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이것은 다른 나라들이 반드시 배워야 할 생존의 지혜였습니다. 상황실을 나서면서 저는 이제 확실히 알았어요. 제가 전해야 할 이야기가 무엇인지 말이죠. 귀국을 하루 앞둔 날, 뜻밖에도 국제기후변화 대응 포럼에서 연설자로 초청받았습니다. 수십 개국에서 온 기후 전문가들과 정책 입안자들 앞에서 한국의 폭염 대응 사례를 발표해달라는 요청이었어요. 처음에는 부담스러웠지만 제가 목격한 현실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포럼장에 들어서자 각국 대표들의 진지한 표정이 눈에 들어왔어요. 모두들 자국의 폭염 피해로 인해 절실한 해답을 찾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연단에 올라서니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비비씨 기자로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는 것은 처음이었거든요. 마이크를 잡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비비씨 기자로서 지난 일주일간 서울을 취재했다고 소개했어요. 서른일곱 건의 폭염 대응 시스템을 직접 확인했고 단 하나도 무너진 것을 보지 못했다는 사실을 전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적 우수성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공유하는 생존의 철학이라고 강조했어요. 객석이 조용해졌습니다. 그 침묵은 무관심의 침묵이 아니라 깊은 관심과 존중의 침묵이었어요. 각국 대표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제 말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발표를 마치고 나서 여러 나라 전문가들이 저에게 다가와 한국의 사례에 대해 더 자세한 정보를 요청했어요.
독일 대표는 자국의 철도 시스템에 한국의 살수 기술을 도입하고 싶다고 했고, 프랑스 대표는 쿨링 쉘터 운영 모델을 벤치마킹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제가 이 도시에서 목격한 것들이 단순히 한국만의 성공 사례가 아니라 전 세계가 필요로 하는 해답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포럼을 마치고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뿌듯함과 동시에 큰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전달해야 한다는 사명감이 생겼거든요. 귀국길 비행기에 오르면서 저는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을 바라봤습니다. 며칠 전 도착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이 도시를 보게 되었어요. 그때는 의심과 편견으로 가득했던 제 마음이 이제는 존경과 감탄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동행했던 촬영 감독이 제게 물어봤어요. 이제 한국을 단순한 쇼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고 말이죠. 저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라고 말이에요. 이것은 세계가 배워야 할 교과서라고 확신한다고 전했어요. 기내에서 노트북을 열어 본사 편집장에게 보낼 메일 초안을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문장부터 확신에 차 있었어요. 우리는 진실을 전해야 한다는 내용으로 시작했습니다. 제 취재 노트를 다시 펼쳐보니 마지막 페이지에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서울은 폭염 속에서도 사람을 지키는 철학을 실현한 도시라고 말이죠. 런던으로 돌아가면 분명 본사와 또 다른 갈등이 있을 것이라는 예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제가 목격한 진실을 왜곡하거나 축소할 수는 없다는 확신이 생겼거든요. 열두 시간의 비행 시간 동안 저는 계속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한국이 보여준 이 놀라운 모델을 세계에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을까 하고 말이죠. 이것은 단순히 기사 한 편의 문제가 아니라 기후변화 시대를 살아가는 인류 전체에게 필요한 생존 가이드였습니다. 비행기가 런던에 착륙할 때까지 저는 확신에 차 있었어요. 저는 더 이상 일주일 전에 그 에밀리가 아니라는 사실을 말이죠. 한국에서 진짜를 본 사람, 인류의 미래를 목격한 기자로 변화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런던의 히드로 공항에 내리면서 저는 새로운 다짐을 했어요. 이 이야기를 반드시 세계에 알리겠다는 결심 말이죠.